오늘 이제 끄라비에서 마지막 날인데요. 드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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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늘이 조금 갠 것 같아요. 하늘색이 조금 보여요. 조금. 그래도 맛있는 조식 먹으러 갈 생각에 기분 좀 좋고요. 목소리가 지금 많이 잠겨있죠. 그래도 지금 많이 나았습니다. 그래도 우리 혁이장군이 저 배려해가지고 에어컨 끄고 잤습니다. 혁이장군은 더워서 잠 못 잤을 수도 있는데 저는 에어컨 끄니까 딱 맞더라고요. 역시 부부가 서로 온도가 안 맞으면 좀 아쉽네요. 네. 성격이나 이런 건 맞춰나갈 수 있는데 온도 안 맞는 건 <laughs> 맞춰나가기 어렵다. 다음에 이제 동남아 여행 올 때는 전기장판 가져올게요. 하늘 색깔 안 보이실라나? 그래서 육안으로 뭐 하늘 색깔이 조금 있거든요. 이렇게 보이시죠? 보이시죠? 이렇게 있는데 짜잔, 오늘의 조식이고요. 탄수화물이 많죠? 단백질이 별로 없습니다. 그래도 오늘 윙봉이 있어가지고 그나마 단백질 윙봉으로 보충하고요. 네, 이렇게 빼고
오늘도 일정을 소화하기 위해 조식을 먹으러 나왔네요.
오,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찰밥 먹으면 됩니다. 되게 찰져요. 맛있다. 쇼핑은 시간 나면 하는 거고 안 되면 부모님 선물만 사드리자.
왜?
응?
왜?
너무 선물 사야지 한다고 하면 그것 때문에 우리의 일정이 너무 거기에 맞춰질 것 같아서.
일정 그래 이미 맞춰놨었는데 갑자기 또 그러네.
응? 날씨 좋으니까.
즉흥적인 황제님은 이번에도 마음대로네요.
우리 백코치님 말했어. 신혼여행 가서 싸울 수 있는 요인 중 하나가 신혼여행 선물 때문이라고. 지금 그 범위를 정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이번에도 혁이장군과 밥상머리 토론이 시작되었는데요.
분배는 어떻게 하려고? 로타스.
혁이장군의 계획대로 우선 기념품을 사러 왔네요.
뭘 살까요?
그럼 저런 데 먼저 볼까?
두리안 같이 생겼는데?
두리안 같은데?
두 개 구매 한 개 무료.
아 그래?
오, 오징어구이 차오수이 명물.
혁이장군의 직장 동료들 선물을 담는 사이
나름 되지.
아우 더워, 아우 더워, 아우 더워,
백수황제님의 쇼핑 흥미는 뚝 떨어졌습니다.
아우 더워. 아, 망고스틴 통조림이네요. 망고스틴 통조림.
뭐 하나 살래?
망고스틴 통조림 사면서까지 먹고 싶진 않아요.
이거다.
그 망고 살 바에 이게 낫지 않나?
아니 이게 낫지.
아, 그래?
들어볼래?
요건 약간 스낵 느낌.
어. 이것도 살까? 하나, 둘, 셋, 네 개.
혁이장군은 벌써 선물을 한가득 샀네요.
하나만 더 살까?
뭐?
그래서 한 봉지씩 이렇게 해가지고 좀 크게. 인원이 15명인데.
오빠 배분하려는 생각하지 말고 그냥 한 번에 뿌려서 배분하지 마세요.
아니 배분은 안 할 거야. 아니 근데 봐봐. 요거야 요거.
오늘도 두 사람의 신경전이 시작된 것 같은데요.
그지? 이걸 한 봉다리 해가지고 15명 먹으라고.
그러니까 요거를 하나 사자고요.
아니.
요거
혁이장군의 직장용 선물을 또 추가해봅니다.
오픈해가지고 한 명씩 이거 드세요 하면 딱이라고요.
여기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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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면 사회생활을 많이 안 해본 백수윤은 혁이장군이 답답하기만 합니다.
아니면 만약 모자라면 쿠팡으로 태국 과자 검색해가지고 사면 돼. 마치 현지에서 산 거 마냥.
아니야, 그렇게까지 할 필요 없어. 이 정도 충분해. 이제.
아, 짐이 많아서 좀 빼고 싶다 이런 말이죠. <laughs>
아.
저희 친아빠가 말했습니다. 신혼여행 시작하기 전부터 다른 사람들 선물 살 생각하지 말아라. 그냥 니들끼리 재밌게 놀면 된다. 왜냐하면 다른 사람 선물 사느라 이제 여행을 망칠 수 있다 라고 하셨기 때문에 저는 딱히 안 사도 된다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거나 말거나 혁이장군은 황제윤을 설득해보려고 합니다.
한소 사장님.
아, 그죠.
사장님, 점장님. 백코치님.
그녀의 측근들을 다 꿰뚫고 있는 혁이장군.
오케이.
결국 군말 없이 설득당했습니다.
대구에서는요. 재혁씨, 일로 와보세요.
이 와중에 또 이상한 행각을 벌이려는 황제윤.
얘를 얘로 바꾸면 너무 야박하지. 오케이. 얘를 얘로 바꾸려고 했어요. 우리 재혁씨가 야박하다고 합니다.
캐리어 무게 신경 쓰다 손절당할 뻔했네요.
네.
선물 주고 욕먹는다니까.
<laughs>
아, 선물 사줄 거면은 화끈하게 사주고, 안 사줄 거면 사주지 말고.
아, 그죠. 아, 맞습니다.
그렇게 두 사람은 추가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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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가 기념품을 구매하게 되었습니다.
아니다.
또다시 분위기가 쎄합니다.
목베개 사야 된다, 우리.
아, 맞다.
다행히 싸우기 직전에 급히 화제를 돌려봅니다.
아, no, no here. 목베개 여기 안 판대요. 목베개 안 판대요. 예, 없대요.
겨우겨우 기념품 쇼핑을 마친 뒤
안 부러지는 거를 밑에 놓고.
오케이.
계산을 마치고 그랩을 불러봅니다.
สวัสดีค ่ะ. 아까 반사이나이로 가보겠습니다. 갑시다. Late checkout 가능한지 물어볼까?
그럴까?
아, สวัสดี ค่ ะ.
체크아웃까지 얼마 남지 않은 시간.
My room is 1108. I want late check out. Yeah.
Can we or not?
아, 오케이.
I cannot. Shampoo, no. 아, we can shower in shower, shampoo and body.
황제님은 급히 뭔가를 물어봅니다.
No 매너 아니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그 수영장 옆에 샤워 시설에서 샴푸랑 <laughs> 샤워젤 해도 된다는데요.
어.
그냥 쓱싹쓱싹.
어.
그리고 심지어 원하면 prepare 해줄 수 있대요. 준비해 주실 수 있대요.
응.
제 생각에는 수영장 옆에 샤워 시설은 그냥 물로만 헹궈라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걸 샤워젤이랑 샴푸랑 하고 싶으면 해라 라고 하셔가지고 그러면 짐만 맡겨두고 샤워도 할 수 있으니까 편하게 좀 놀다가 오겠습니다.
응.
좋아요.
미묘한 상태의 두 사람을 따라 체크아웃 준비를 하러 가봅니다.
그럼 저희 짐 싸고 올게요.
한가득 산 선물도 캐리어에 꾹꾹 눌러 담은 뒤 체크아웃을 하는 두 사람.
저희 이제 툭툭 타고 한번 아오낭 비치로 가보겠습니다. 이제야 하늘이 조금씩 갭니다. 여전히 흐린 끄라비의 날씨.
아오낭 비치에 도착한 후 카페로 이동한 두 사람.
괜찮아요, 괜찮아요. 오빠 쓰세요. 이건 마카다미아 아이스크림이고요. 여기다 커피 나오면 커피도 보여드리겠습니다. 혁이 장군은 커피 시켰어요. 아이고,
이번에도 뭔가 탐탁치 않은 그녀.
그냥 마카다미아 통째로 믹서기에 간 맛입니다.
마카다미아가 뭔데?
견과류.
먹기 싫다는 걸 굳이 굳이 돌려 말하네요.
맛있어?
견과류 좋아하시는 분들은 드세요. 저는 견과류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아요.
먹다 남은 아이스크림은 자연스레 혁이장군에게 향합니다.
먹어보세요. 어때요?
호두마루?
아,
약간 그 맛.
정말 정확한 묘사예요.
혁이장군이 주문한 커피는
이거 바꿔 먹읍시다, 우리.
결국 또 그녀에게로 향합니다.
이거지. 으아. 결국에는 제가 커피 뺏었고요. 우리 혁이 장군 마카다미아 먹는다고요. 끄라비 공항 갈까 했는데 가는 길에 저희가 찾아놨던 요 있거든요. 근데 어젯밤에 혁이 장군이 말했듯이 이제 태국 음식이 좀 질려요. <laughs> 보이죠? 맛이 다 예상이 가요. 메뉴가 아무리 많아도 맛이 다 예상이 갑니다.
맛이 눈에 보인다.
맛이 다 보이기 때문에 뭐 먹을까요, 저희?
햄버거 먹자, 햄버거.
아, 햄버거.
맥도날드.
태국까지 와서 맥도날드를 굳이 먹을 필요가 있나 고민하는 황제윤.
그 인스턴트 맛을 한번 즐겨봐야 돼. 이렇게 서양인들이 많은데 얼만큼 작게 나올지, 우리나라처럼 작을지, 고급화 전략을 여기에서 했는지.
그런 거를. 좋습니다. 그럼 한번 보고 저희 다음에 어디 가는지 한번 쓱 훑어보고 움직이도록 하겠습니다.
뭘 훑어봐.
아이고, 비싸다.
결국 맥도날드에 왔습니다.
빅맥 먹어볼까?
난 안 먹어요.
어?
아이고, 255바트.
그녀는 비싼 햄버거가 탐탁치 않습니다.
에어컨 값이라고 생각하고 8,000원쯤이야. 에어컨 값이라고 생각합시다. 시원합니다. 맞습니까? 8,000원짜리 버거.
10,000원짜리입니다.
10,000원짜리예요. 신혼여행 점수 몇 점 드릴 거예요?
4점이요.
5점 만점에 4점입니까? 저는 아까까지만 해도 3.5점이었거든요. 3.2점 드리겠습니다. 맥도날드 가격이 0.3점 까였어요.
이거 더 맛있는 것 같아.
돈값 하네요.
먹지 않겠다면서 혁이장군의 식사를 다 뺏어 먹네요.
화장실 엄청 깨끗합니다. 3.8점 드리겠습니다. 왔어요, 왔어요. 모기 퇴치제 뿌린 사이에 반사이나이가 왔어요. 그럼 저희는 이제 리조트로 가서 그랩 불러가지고 끄라비 공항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Let's go.
반사이나이 무사히 도착했어요. 끄라비 공항으로 갈 거고 출발지는 반사이나이 리조트. 지금 그랩 택시가 갑자기 오다가 산으로 가가지고 전혀 다른 곳으로 가서 그냥 여기 호텔에서 지금 급하게 이제 지불하고 가겠습니다. 왜냐면 잘못하면 저희 그 비행기 놓칠 것 같아가지고. 아니, 오다가 갑자기 산으로 가요, 산으로. 아니, 갑자기 여기 근처까지 오다가 이렇게 딱 들어오면 되는데 갑자기 그냥 공항으로 가던데요. 우리 태우지도 않았는데.
급히 호텔에 미니밴을 요청해봅니다.
근데 그러기에는 너무
첫 번째 그랩 기사는 갑자기 오래 걸린다고 자기가 취소하고, 두 번째 그랩 기사는 잡아놓고 말없이 산으로 갔어요. 아, 진짜 스트레스 빡 와가지고, 아, 너무 스트레스 받더라고요.
산으로 왔대.
아, 갑자기 산으로 가더라고요. 오다가 요 앞까지 다 와놓고. 아, 나 진짜 웃기십니까?
많은 경험을 하고 있습니다.
아, 너무 스트레스 받아요, 진짜.
애꿎은데 화풀이를 하는 황제윤.
신혼여행 점수 3.2점 드리겠습니다. <laughs>
<laughs> 0.6점이 갑자기 확 깎였네.
아, 그럼요. 스트레스 확 올라와가지고.
아, no 오바트.
그러거나 말거나 긍정적인 혁이장군은
No five 바트 까비 까비.
띠리리링.
오늘도 신났습니다.
아, 빨리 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비행기 표만 안 놓치길.
그래도 현금을 다 털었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마지막 날이 또 이제 꼬이네요, 갑자기. 아, 끄라비 와서 꼬이는 경험만 많이 한 것 같아요. 끄라비 공항에서 차키랑 향수 잃어버리고, 끄라비 와서 비만 죽죽죽 맞고, 끄라비 와서 감기 걸리고, 끄라비 와가지고 갑자기 그랩 잡으려다가 비행기 놓칠 뻔하고 지금. 아, 저 배달 그랩은 제대로 찾아오는데 이상한 그랩카는 제대로 찾아오지도 않고.
아, 그래도 저는 원하던 동전 모으기 성공.
좋아요.
투덜윤과 긍정혁이 대화하는 사이 미니밴이
오바트가 없는 게 아쉽지만.
Don't worry, thank you.
도착하였습니다.
Maybe they have to drive a little bit fast. You don't worry. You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Okay.
아, thank you.
Yeah, the professional.
Thank you. 아, professional. Okay, thank you, thank you, 카.
Bye bye.
Bye bye, bye bye.
Thank you.
와, 정말 다행입니다. 우리 몇 시까지인지도 말씀해 주셨고 프로페셔널하게 운전해 주신다고 하시니까 공항 시간까지 도착할 수 있을 거예요.
알 수 없는 길을 개척하며 공항으로 달리는 미니밴.
지금 약간 너무 무서워하는 것 같아요.
<laughs> 점점 줄어드는 시간. 22분이었거든요. 19분이 되었습니다. 내가 그냥
와, 저희 원래 도착 예상 시간 20 몇 분이었죠?
25분.
25분인데 15분, 10분 단축하셨어요.
다행히 늦지 않고 잘
Good.
오케이.
도착했습니다.
Let's go.
갑시다, 갑시다. Let's go. Let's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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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Wow. 우리 그 총알 택시 아저씨, 정말 soft, 정말 부드럽고 빠르게 이렇게 와주셔가지고 저희 10분 단축했습니다, 경로를. 와, 야, 놀랐어요. 중간에 막 길을 개척해서. <laughs> 와, 그 사이에 우리 기다린 사이에 차키 아, 찾았습니다. 하지만 향수는 못 찾았어요.
못 찾았다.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이게 더 비싸니까요.
당연하죠. 와우, 저희가 지금 1km가 안 넘었거든요. 1km? 딱 1km?
1km.
1km가 살짝 초과했는데 1km까지는 괜찮다고 합니다. 그 1km의 공헌도 중 가장 큰 거 하나.
뭐하니?
여기 그 따단따단 우리 혁이 장군이 <laughs> 빼놨던 500ml 맥주캔. 아, 역시 혁이 장군이 500ml 맥주캔을 빼놨기 때문에 저희가 또 이제 추가 요금 없이 딱 아슬아슬하게 캐리어 이렇게 했습니다. 그냥 아주 그냥 한방 미소. 저희는 그럼 이제 탑승 수속 밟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